알리익스프레스 할인 낚시대 TOP3. 주목해주세요. BIUTIFU 여행자용 탄소 낚싯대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1.8m에서 3.0m까지 조절 가능하며 가벼운 무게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Fast action으로 민첩한 캐스팅이 가능하여 루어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고객들께서 강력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내구성과 부드러운 감촉입니다. 탄소 재질 덕분에 견고하면서도 소프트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미니 바위 낚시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이 제품으로 멋진 낚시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실 기회를 잡으세요. 이 농어용 롱 캐스팅 낚싯대는 정말 대단합니다. 탄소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해요. 해안에서의 원거리 낚시에 최적화되어 있어 물고기를 잡는 재미가 배가 됩니다. 후지 링 덕분에 부드러운 라인 흐름과 탁월한 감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2.7m와 3.0m 옵션으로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니 여러분의 낚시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세요. 이 제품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Johncoo 강력한 티타늄 팁 지깅 로드 캐스팅 낚싯대는 정말 대단합니다. 길이 1.7m로 조작하기도 편하고 그립감이 뛰어나서 손에 쏙 들어옵니다. 빠른 액션 덕분에 물고기가 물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요. 내구성이 강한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바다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고무 테일 문어 보트 로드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이 낚싯대와 함께라면 낚시의 즐거움이 배가 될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